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경신년에 태어나서 신사월, 갑오일, 기사시, 갑목일주가 4월에 사시에 태어난 여자분입니다. 군명 여자분인데 금년에 40살. 목이 하나, 화가 3개, 토가 하나, 금이 3개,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수가 제일로 필요한 사주인데 수가 없는 거예요. 나무는 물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수가 없어서 사주가 아주 문제가 있다. 여기는 전쟁하는 사주입니다. 화하고 목하고 다투는 사주예요. 목은, 화는 자식이고 금은 남편인데 자식하고 남편하고 싸우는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전쟁하는 사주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편할 날이 없다. 그런데 이 사주는 맨날 다투다가 결국은 이혼 소송 중에 있다고 그럽니다. 그것도 합의가 안 돼서 이혼 합의가 안 되니까 서로 자기 주장이 강해서 뜻이 안 맞히고 합의 안 되는 거예요. 이혼도 조용히 해야 되는데 서로 바라는 것이 많다던가 의견 일치가 합의가 안 되면 어차피 소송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혼하는 것도 피곤하다. 조용히 끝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지금 현재 정축년, 정축대운을 살고 있는데 축어 원진이 있어서 문제고 사유축이 있어서 문제고 그 돈의 손실이 있다. 돈의 손실이 있고 관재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올해 기해년인데 관재수가 있고 남편이 미워진다. 문서에 흉이 있어서 문서에 이혼하면 문서에 흉이 있는데 문서가 안 좋게 작용을 한다니까요. 이혼하면 문서가 안 좋게 작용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문제고 돈의 손재수가 있고 서로가 손해수가 나는 거지. 그래서 돈의 손해수가 있다. 문서가 문제가 있고 관재수가 있고 남편이 미워진다. 이 사주는 절대적으로 해로 못하고 이혼하는 사주인데 이혼하고 자식하고 사는 사주인데 이제 자식은 있다고 그럽니다. 그 자식은 이제 자기가 키운다는데 이제 그런 점은 합의가 일치가 됐는데 재산 문제가 있겠죠. 재산을 많이 달라. 너로 인해서 이혼하니까 네가 이자를 더 내라 뭐 그런 식이 되겠죠. 더군다나 이 사람은 이제 남편도 멀리서 만났다고 그러는데 남편도 멀리서 만나고 또 결혼을 일찍 하는 사주고, 그래서 사신형이 있어서 문제가 있다. 대단히 여자가 오만한 사주입니다. 성질도 급하고 오만한 사주라서 남편이 견디기 힘들었을 거다. 그리고 남편을 보기를 우습게 알고 아주 깔보는 스타일입니다. 그 남편 남자로서 아주 진짜 살기 힘들죠. 자기는 모르죠. 자기는 말을 함부로도 모르는 거예요.
말을 함부로 한다. 언제 구설수가 따른다. 아나무익이다. 웃사람한테도 말을 함부로 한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애시당초 이 남자하고는 남자 측에서는 이런 사람을 피했어야 되는데 결혼이 된 거예요. 결혼이 돼서 문제가 됐고 성도 강하고 섹스할 때 소음도 많이 낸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하고 성관계하게 되면 남자들은 상당히 빠져들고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다분히 있고 법을 무시하는 경향이 다분히 있어요. 위법행위로 인해서 관재수가 있다. 남편을 무시한다. 금세기하고 하세기하고 전쟁하는 사주다. 자식하고 남편하고 전쟁하는 거예요. 자식이 엄마 대신해서 엄마가 자식을 밀어줘서 아버지하고 전쟁하는 사주인데 간식이 투쟁 중이다. 전쟁 중이다. 그런데 결국은 터지게 터져서 정축대운에 와서 축어 원진이 있으니까 남편을 미워한다. 남편국을 치니까 문제이고 사회충이 돼서 문서에 흉이 있고 관재수가 있으니까 재판을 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의 운도 몹시 나빴고 지금 35 대운에 지금 40살인데 40살에 이혼을 안 해도 내년에 가면은 또 이혼합니다. 이게 지금부터 소송을 벌어지면 내년까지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 몇 개월 걸리는 수도 있고 1년이 넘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람들은 이혼한다. 그리고 45 대운 가면은 더욱더 가중이 된다. 그래서 하려면 이런 사람은 빨리 할수록 좋다. 예, 합의하면 되는데 합의가 서로 안 되고 너무 지나치게 또 내세우는 게 많이 있으면 거기서 문제가 되는 거죠. 서로서로 물러나서 어차피 조용히 끝내야 되는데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이 자리를 줘라. 뭔 소리냐, 너 때문에 인해서 큰 소리가 난 거니까 네가 잘못했다고 서로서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사회활동을 많이 한다. 역마살이 많이 해서 많이 활동을 한다. 어쨌든 이 사람들은 이 사주가, 이 여자 사주는 못 사는 사주입니다. 첫 남편하고는. 두 번째 가도 해로하기 어려워요. 지금 보니까 45세에서 다시 재혼한다고 해도 45에서 10년짜리 운도 문제고 또 55세 10년짜리 운도 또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연속적으로 운이 나쁘게 하고 원래 사주가 남자가 문제가 돼서 남자가 많고 문제가 돼서 필연적으로 재혼하도 잘못된다. 아차하면은 두 번, 세 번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불행한 사주다. 운은 그러나 지금보다는 더 낫게 간다. 후반전이 운은 더 좋다 이거예요. 어쨌든 부부 문제로서 상당히 괴롭히는 그런 사주니까 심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용기를 내셔서 법적인 소송이 잘 마무리됐으면 합니다. 이만 줄입니다.